오늘 봉독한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거룩한 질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질투라고 하는 말을 굳이 정의를 해본다고 한다면 다른 사람이 잘 되거나 나보다 좋은 처지에 있는 것, 이런 것 등을 공연히 미워하고 깎아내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입니다. 나보다 더 우월한 사람을 시기하고 심지어는 증오까지 하게 되는 감정을 말합니다. 특히 이 질투라고 하는 감정은 남녀 간의 사랑에서 아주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라마 등을 보게 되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의 진전을 방해하는 다른 사람을 심지어는 공격하는 이러한 경향을 띤 아주 복잡하고 부정적인 감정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처럼 유교적인 전통적인 사회에서는 이 질투라고 하는 감정을 7가지 죄악 중에 하나로 아주 부정적인 감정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에서도 이 질투를 7가지 죄 목록 중 하나로 인정을 해서 인간관계를 저해하는 것, 분쟁의 원인이 되는 것, 또 당파심을 일으키게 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지금 카톨릭 교회에서는 이 7가지 죄악을 명문화해서 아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기도 합니다. 이 7가지 죄악의 목록은 영화의 모티브가 되기도 하는 아주 굉장히 우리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투가 부정적이라는 감정이라고 하는 증거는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가서 8장 6절 말씀에 보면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입니다. 이 질투라고 하는 이 감정은 우리가 흔히 보는 드라마, 영화의 단골 주제이기도 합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을 하는 사람을 위해서 죽음도 감수할 수 있게 만듭니다. 아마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자녀를 보면 이런 생각들을 아마 해보셨을 겁니다. 아, 그래. 내가 이놈들을 위해서 내가 죽을 수도 있어 라고 말입니다. 자, 또 반면에 질투라고 하는 것은 질투하는 사람을 죽일 만큼 아주 잔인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질투라는 감정은 지옥처럼 잔인하고 타오르는 불길처럼 아주 가혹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8장 7절 이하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러한 질투라는 감정이 아주 무서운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의 명령을 받아서 블레셋의 군대와 싸워서 이기고 돌아왔을 때의 일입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라 하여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사울은 다윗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질투로 인하여 다윗을 죽이려고 결심을 한 것입니다. 이 질투가 사울 왕의 눈을 멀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 여인들의 노래에서 천천과 만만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가장 많은 숫자라고 하는 일종의 관용구로 사용된 것이었다라고 합니다. 즉 시적인 언어로서 사용되는 것이죠. 이 여인들의 노래는 사울과 다윗을 함께 높여 부르는 승전의 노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질투는 이와 같이 사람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제가 이렇게 질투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들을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 질투라는 감정을 무조건 나쁜 것이라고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질투라는 감정 안에는 열정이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주석에 보니까 히브리어에는 질투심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킨아라고 쓰고 있는데 이는 무엇에 열심이다라는 뜻의 카나에서 파생된 것으로 지나친 열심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투는 대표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생기는 감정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다가 제가 아주 초등학교 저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때 일이 생각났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앨범을 같이 보다가 그 부모님의 앨범 속에서 제가 처음 보는 긴 생머리를 가진 여자의 증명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누구냐고 물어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웃으면서 니네 아빠 옛날 애인이야? 그러는 거예요. 순간 너무 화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진을 찢으려고 하다가 어머니에게 아주 혼났어요. 뭐 하는 짓이냐고. 너무나 서럽고 분해서 집을 나갔는데 추운 겨울이라 갈 곳도 없어서 하루 종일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릅니다. 그때 제게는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 말고 다른 사람을 좋아했었다라는 생각조차도 이해할 수도 없고 용납되지도 않는 그런 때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한참 나중에 크고 난 다음에 아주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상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비밀이 아니라 제가 부모님의 앨범에서 보고 분노했던 그때 그 젊은 여자의 증명사진이 옛날 저희 아버지가 좋아했던 옛날 애인 사진이 아니라 저희 어머니가 결혼하기 전의 사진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린 저희 눈에는 항상 늘 뽀글뽀글 파마머리한 어머니만 떠올랐지 긴 생머리에 어머니는 상상도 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비록 이 성경에서 질투라고 하는 이 감정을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하고 있고 또 초대교회에서 죄의 목록에 포함을 하고 있지만 이 질투라는 단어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사용이 되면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열심 그리고 순수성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사용이 됩니다. 하나님의 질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시는 마음이 뜨거운 것을 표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는 성경, 개역 개정 성경의 고린도후서 11장 2절 말씀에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영어 성경이나 아니면 아가페 성경 등에는 하나님의 질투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번역이 좀 말씀의 의미를 더 잘 전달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십계명 그 중에 제2계명에 자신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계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나님의 질투는 인간적인 질투심과는 질적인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질투는 남을 시기하는 것, 남이 잘 되는 것을 배아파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질투는 다른 사람의 성공과 부와 질투를 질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과 그리고 당신의 백성에 대한 주권을 거짓된 우상에게 내어주신 것을 극히 미워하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사야서 42장 8절 이하에 이러한 하나님의 의지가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질투는 하나님의 백성이 거짓에 빠져서 하나님을 저버릴 때, 즉 우상을 숭배할 때, 그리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욱더 사랑할 때 징계로서 드러나게 됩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말씀은 부부 관계라고 하는 이러한 상징을 통해서 남편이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과 친구가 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말씀은 간음한 여인들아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굉장히 좀 저에게는 좀 난제인 문제였어요. 왜 특별히 간음이라고 하는 문제를 하나님께서 왜 여성에 대입해서 말씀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시대착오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사람은 그래서 끝까지 계속해서 배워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금 성경을 읽고 그리고 여러 주석들을 참고해 나가면서 왜 야고보서 4장 4절에서 굳이 간음한 여인들아 라고 시작하고 있는지를 이제서야 제가 깨닫게 됐기 때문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당신의 백성 사이의 이 관계를 부부라고 상정을 하고 항상 말씀을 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또 신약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간음한 여인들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남자와 여자로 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성도라고 하는 부부관계로, 남편과 부인의 관계로 보게 된다면 이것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을 지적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성경이 하나님과 당신의 백성을 부부관계로 비유하고 있던 점을 우리는 계속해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과 친구가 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어느 누구보다 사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4장 5절에 기록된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헛된 줄로 아느냐라는 말씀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강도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삼위일체 성령 하나님이 질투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이를 돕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조차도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질투하실 정도로 하나님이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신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생각할 때 하나님의 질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드러나는 감정입니다. 징계를 통해서라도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들을 진리와 생명의 반석 위에 세우고자 하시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하나님의 질투는 당신의 백성과 당신의 자녀들을 위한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말미암아 표현되었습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을 보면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성적인 일탈을 지적하는 표현은 아닙니다. 물론 결과적으로 이 사건이 음행으로 귀결되기는 했지만 말입니다. 자, 2절 말씀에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청하매 백성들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라고 그 당시에 벌어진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 3절에는 더 나아가서 이 행위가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것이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가 무엇에 비유되고 있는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떠올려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당신의 백성의 관계를 부부의 관계로 비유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신에게 제사하고 다른 신에게 가담하는 것은 분명하게 음행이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이 음행이 문제가 되는 것은 호기심과 정욕에 의한 일탈이 아니라, 물론 호기심과 정욕에 대한 일탈도 큰 문제입니다. 그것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곧 우상 바알브올에게 가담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 가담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성경에 세 번만 나온다라고 주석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번 사용하는 단어가 오직 바알브올에 대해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볼 때 이 가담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명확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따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이 연구 결과로 내놓기를 메소포타미아와 가나안의 제사에서 남녀의 성적인 결합은 풍요를 상징하는 의식으로 행해졌다라고 합니다. 제사를 지내면 반드시 이 성적인 행위들이 함께 행해졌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이 우상의 신전에는 공식적인 매출이 연중 이루어졌다라고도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서 모압의 제사에 참여하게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쫓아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들은 세상이 주는 사망의 길일 뿐입니다. 사랑하는 부부 사이에 이러한 행위는 절대로 용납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신뢰관계를 깨뜨려 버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또 사랑하는 자녀가 이렇게 잘못된 길로 행한다고 한다면 어느 부모가 용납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거룩한 질투로 살아가는 백성을 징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사망의 길에서 이끌어내어 생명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징계는 염병이었습니다. 오늘날 병명으로 이야기하면 장티푸스입니다. 고열과 설사를 동명하는 이러한 병인데 지금은 고칠 수 있지만 옛날에는 고칠 수 없는 병이었습니다. 이 병을 며칠 그리고 수주간 앓다가 회복하면 사는 것이고 그리고 견디지 못하면 죽는 것, 그런 병이었습니다. 아주 무서운 병이었기 때문에 옛날 우리 어른들은 싸움할 때 화가 나거나 누구에게 저주를 퍼붓고 싶을 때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염병하네 라고 얘기할 정도로 아주 무서운 이런 병이었습니다.
이 염병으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갈 때 비로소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죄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9절 말씀에 보니까 이 염병으로 인해서 죽은 사람이 무려 24,000명이었습니다. 이 염병이 자신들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라는 것을 깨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막에, 다시 말해서 성막 문 앞에 모여 울면서 회개했습니다. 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두려움에 떨며 울며 회개할 때 본문은 이때 일어났던 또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알게 됩니다. 한편에서는 죄를 깨닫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한편에서는 버젓이 죄를 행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인 시므리가 벌인 음행 사건이었습니다. 그는 미디안의 한 족속인 두령의 딸 수르의 딸 고스비를 데리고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자기 장막으로 들어갔습니다. 성막 앞에서 벌어진 이 사건이 문제가 된 것은 이 사건이 개인적인 음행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성소를 모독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시므리의 행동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을, 하나님의 거룩한 집을 성적인 타락이 일어나는 우상의 신전처럼 취급하는 그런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을 본 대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따라 들어가서 찔러 죽였습니다. 이 사건은 수많은 영화 속에서 재현될 만큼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진 그러한 사건입니다. 비느하스의 이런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에 보니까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염병을 그치게 하여 너희 백성의 지도자를 목매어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모세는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모든 자를 죽이라고 멸하고 있습니다. 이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비느하스의 이 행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돌이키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11절의 짧은 한 구절 말씀에 보니까 질투하다는 단어가 무려 3번이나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나의 질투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인간의 질투심이 아니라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질투심을 뜻하고 있습니다. 즉 거짓과 악을 미워하는 하나님의 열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13절에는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자, 이것은 비느하스의 행동이 하나님의 감정을 반영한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위한 감정으로 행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일어나서 음행하는 남녀를 찔러 죽였던 이 행동은 그의 판단과 소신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율법에 근거한 행동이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주는 것입니다. 이런 점들을 생각해 볼 때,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분명히 분연하게 일어선 이 행동은 염병의 원인이 음행과 함께 이루어진 우상 숭배였다는 점을 깨닫고 죄의 사슬을 끊기 위해 한 행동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질투를 일으킨 음행과 우상 숭배죄에 대한 비느하스의 단호한 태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를 깨닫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게 만들었습니다. 비느하스는 거룩한 질투심 그리고 죄를 단절하기 위한 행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속죄한 것입니다. 이 비느하스가 보여준 하나님에 대한 열정은 하나님의 노를 돌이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다는 하나님의 인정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비느하스의 거룩한 질투심을 보시고 그와 그 후손에게 영원한 대제사장의 직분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의 언약을 주신 것은 대제사장의 직분이 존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에게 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지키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직분이 합당했기 때문에 그에게 대제사장의 직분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인간의 질투는 이기심과 사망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질투는 분쟁을 일으키기 때문이고 자기 자신을 죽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을 질투했던 사울왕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질투에 눈이 멀게 될 때 왕궁을 버리고 들로 산으로 동굴로 온 사방을 돌아다니다가 비참한 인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간의 질투심을 버려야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질투심을 버리지만 대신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질투심을 가져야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는 자를 하나님께서 만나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을 위한 이 거룩한 질투의 감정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질투가 부정적인 감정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질투심을 가지라고 말하는 것은 인간의 질투는 파괴적이지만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질투는 생명력을 불러일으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질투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질투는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싸우는 일은 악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우상뿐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상도 모조리 다 버려야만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우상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배우지 않았습니까? 오늘 말씀의 중심에 서 있는 비느하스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질투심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질투심을 자신의 삶 속에서 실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거룩한 질투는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는 행동이었습니다. 그의 거룩한 질투는 자신과 자신의 가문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거룩한 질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는 행동이었습니다. 이러한 비느하스의 거룩한 질투심을 생각할 때 이제 우리는 작은 나의 질투심을 버려야만 됩니다. 나 자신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작은 이익을 위해서 믿음을 저버려서는 안 됩니다. 작은 나의 자존심을 위해서 나 자신을 드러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비느하스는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거룩함을 회복하기 위해서 거룩한 질투심을 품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질투심을 품어야만 됩니다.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하자면 예수님 때문에 살아야만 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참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베풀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나의 가족을 위한 거룩한 질투심을 품어야만 합니다. 다른 집보다 더 잘 살고자 하는 그런 질투가 아닙니다. 내 아이가 다른 집 아이보다 공부를 더 잘하고 더 성공하기를 바라는 그런 질투의 마음이 아닙니다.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자녀가, 내 부모가, 내 형제가 다른 가정의 누구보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거룩한 질투의 마음을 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나의 삶을 위하여 거룩한 질투를 품어야만 합니다. 남보다 앞서기 위해서가 아니라, 남보다 높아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누구보다 낮아지려고 하고 예수님 때문에 누구보다 섬기려고 하는 이런 거룩한 질투심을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거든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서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제 누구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다는 거룩한 질투로 가득 찬 하노이 생명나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또 이제 누구보다 예수님을 더욱더 닮겠다는 거룩한 질투로 가득 찬 하노이 생명나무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이제 누구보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겠다라고 거룩한 질투로 가득 찬 하노이 생명나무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다른 어떤 것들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깨닫게 될 때에 우리가 세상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더 생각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거룩한 질투심으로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